안녕하세요. 대담한 사람들의 김혜윤입니다. 매월 한 차례 부산시의회를 방문해서 더 나은 부산을 만들기 위해 고민합니다. 부산시의회와 함께 오늘은 부산의 가장 큰 고민이죠. 저출생 고령화 문제인데요. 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다는 분이 계셔서 찾아와 봤습니다. 김형철 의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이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왜 아이 키우기 좋은 부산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네네. 어, 저도 이 지금 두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인해서 사회 동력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을 키우기가 참 어렵다는 우리 부모님들의 원망이 많은데요. 어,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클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제때 아플 때 치료를 받을 수 있고, 또 교육 환경이 우수한 환경에서 미래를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 원동력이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서요. 우리 아이들의 교육 문제, 그리고 어, 응급의료 관련 문제 등에 대해서 제가 어, 깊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소아 응급 환자의 경우 옛날에는 좀 늦은 시간까지 하는 병원이 있었다면 요즘에는 또 그런 병원도 많이 없어지는 추세고 또 맞벌이 부부들이 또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렇다 보니까 또 밤에 아이들이 또 자주 아프다 보니까 부모님의 걱정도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아요.
네네. 네, 그 우리 아이들은 언제 내가 아플 것이다 라고 예고하고 아픈 것이 아니라 어, 수시때때로 열이 나거나 여러 가지 어, 응급 상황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이 부산 양산대 병원을 제외하고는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응급기관이 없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역마다 우리가 원래는 달빛 어린이 병원이라고 해서 야간 시간까지 어, 이렇게 진료를 하는 병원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부산에는 세 개소에 불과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학부형들이나 부모들이 아이가 아플 때 야간이나 주말에 갈 병원이 없어서 어, 이런 상당한 고민이 있는 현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달빛 어린이 병원이 그럼 전국에는 몇 개 정도가 있나요?
어, 전국 수치는 제가 잘 파악을 못했는데요. 이게 매번 변동이 있어서요.
네, 그러면 부산에는 몇 개가 있나요?
부산은, 네, 부산은 어, 제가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세 개소에 불과했는데 지금은 일곱 개소까지 늘어났습니다.
네. 아, 이 년 사이에 세 개에서 일곱 개로.
네, 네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세 개에서 일곱 개로 늘어날 수 있게 된 이런 조례를, 법안을 이렇게 뭐 발의를 하신 건가요?
실제로 야간에 어, 진료를 할, 하고자 하면은 어, 의사 선생님도 있어야 되고 어, 배후 진료가 가능한 약국도 있어야 되고요. 근데 많은 비용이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의료 수가는 상당히 낮은 현실이기 때문에 병원들이 어, 이것을 약간 등한시했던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부산시 달빛 어린이 병원 지원 조례, 부산 응급의료에 관한 지원 조례에 최초로 우리 달빛 어린이병원을 지원하고 소아응급에 관한 어, 지원 규정을 포함을 해서 행정, 재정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보통 아이들과 조금 더 다른 이렇게 좀 특별한 아이들에게도 좀 관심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어, 우리 지금 통합교육, 통합돌봄의 기조 아래서 어, 우리 교육이 예전에 흔히 말했던 어, 장애 아동과 비장애 아동이 함께 통합교육을 하는 형태가 많이 늘어났고요. 지금 저출산 고령화 속에서 학령 인구는 감소하는 데 반해서 장애를 가진 아동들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십 년 전에 비해서 사실상 우리 장애를 가진 아동들은 이십칠 퍼센트 정도 지금 증가되고 있는 수준이고요.
어느 정도로 늘어나고 있나요?
어, 경계성 지능 아동이라고 있습니다. 느린 학습자라고 주로 불리는데요.
네.
그런 친구들은 한 학급에 세네 명씩 지금 존재할 것으로 통계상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경계선 지능, 느린 학습자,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어떤 이런 지원이 필요한가요?
어, 일반 지금 범주에서 일반 학생들하고 같이 있게 되면은 점차 뒤처지게 됩니다.
네.
실제로 그 우리 경계선 지능 아동들 같은 경우에는 특수교육 대상자로 분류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학습 배움에 있는 속도에서 좀 느린 부분도 있는데요. 이런 친구들은 제때에 특수교육 프로그램이 제공이 되게 되면은 정상 범주로 편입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아, 그런가요? 그 확률이 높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제때 이거를 잘 돌봄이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그런 교육이 제때 제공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일반 학급에서는 정상 아동들 범주에 맞춰서 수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많은 학부형들이 자신의 경제적 부담으로 인해서 그 특수교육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런데 우리 학급, 학교에서는 지금 그런 학생들을 위한 제도적, 그 다음에 어, 인프라가 확산되어 있지 않은 것이 지금 문제점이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이거를 그러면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요?
일단 지금 우리 특수교사 비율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어, 십 년 전에 비해서 우리 한 교사당 한 학급에서 학생을 이렇게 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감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특수학급에 있는 교사는 학급에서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 학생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맞춤형으로 이런 양질의 교육이 제공되지 못하고 이런 특수교육 대상자분들이 소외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그 소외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어, 불편함은 오롯이 학부형들이 다 떠안아야 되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우리 부산시와 교육청에서 어, 이런 특수교육 대상자들을 위한 전담 지원센터를 구축하고, 그 다음에 또 특수교육 대상자들을 위한 어, 이런 전담 교사를 양성을 해서 제도적으로 좀 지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부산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일 위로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어디서 선정된 건가요?
네네. 네, 그 우리 세이브 더 칠드런이라는 우리 아동기관하고요, 서울대 사회문제연구소에서 전국 지자체를 상대로 조사를 한 결과 우리 아동들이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우리 부산이다 라고 해서 선정이 된 것 같고요.
네, 의원님께서 근데 두 아이를 키워보니까 어떠신가요?
아, 여전히 어렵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저희가 어, 유니세프 지정 아동 친화도시로 선정이 되었는데요. 말 그대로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조금 상황이 낫다라고 하는 것이지 세계 선진지에 비해서는 여전히 우리 아동들에 대한 정책이나 복지가 열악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이를 잘 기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낳을 수 있도록 잘 이런 환경도 조성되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제가 지금 구대 시의회에 들어와서 우리 부산시의 청년정책 전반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 년간 육천억이 넘는 예산이 투입됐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여전히 청년들은 그것을 체감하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것을 봤을 때 우리 부산시 정책은 청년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 청년이 원하는 정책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주거 문제에 있어서도 사회에 진입하는 청년층하고요. 그 다음에 막 가정을 꾸린 우리 신혼부부를 분리해서 일 인당 거주할 수 있는 이런 면적이라고 하거든요. 그 면적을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지금 제공되는 공공주택이나 우리 청년주택들은 충분히 변화된 주거 패러다임에 맞게끔 이렇게 좀 넓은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청년 일자리 같은 경우에도 청년이 우리 부산 지역에 있는 어, 양질의 일자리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청년 일자리 센터라든지 여러 가지 매칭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 또한 우리 부산에 있는 청년들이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도록 문화 바우처라든지 이런 청년 친화, 청년 수요 중심의 정책들을 발굴해서 어, 청년들이 원하는 어, 부산시 행정을 지금 펼치도록 저희가 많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일자리 문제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죠? 요즘에 부산을 떠나는 청년들이 많다 이런 말도 있고 부산에는 살고 싶지만 일자리가 없어서 다들 서울로 가거나 수도권으로 간다 이런 사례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우리가 부산이 세계적으로 상당히 강점이 많은 도시입니다. 세계인들이 여전히 우리 부산을 찾고 싶은 도시 중에 육 위가 들어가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을 떠나는 이유는 저는 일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양질의 일자리를 어떻게 잘 구축할 것인가가 우리 부산의 미래라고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 좀 더 이렇게 와닿는 이런 일자리 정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우리 지금 다행히 교육분권 차원에서 우리 지방에 필요한 여러 가지 양질의 일자리, 그 다음에 맞춤형 고용 창출을 위해서 어, 우리 부산시에서도 라이즈 사업을 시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각 지역에 있는 우리 부산에 스물두 개 대학이 있는데요. 각 지역에서 지역에 필요한 일자리에 맞는 청년들을 맞춤형으로 지원하고 그 청년들이 우리 부산에서 또 신성장 동력의 일꾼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패러다임을 뭐 모색하고 있습니다.
라이즈 사업이요?
네네.
네.
알아이에스이라고 해서요.
네.
지역 역량 혁신 강화 중심 대학이라고 해서 대학과 기업, 지자체가 함께 노력해서 지역에 맞는 인재를 예, 창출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런 일자리를 창출하는. 근데 제가 이 청년의 입장에서 들으면요. 사실 무엇이든 도전하면 좋은 나이다라는 말씀을 하시긴 하지만 이렇게 도전을 했다가 실패를 하면 되돌아오기 어렵다는 생각이 먼저 드는 게 맞거든요.
그렇죠. 지금 미국에 있는 실리콘밸리만 해도 평균 창업에서 성공하는 데까지 실패를 세 번 이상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번 실패를 하면은 다시 재기가 어렵고 신용불량자로 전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 사회가 그리고 우리 행정이, 우리 국가가 우리 청년들의 도전을 좀 응원하는 그런 정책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과감하게 도전을 하고 새로움에 대해서 추구를 했을 때 그 실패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책임을 지는 공동 책임제 형태로 국가와 우리 지역사회는 청년들의 그런 꿈을 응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임기가 얼마나 남으셨나요?
한 지금 이제 전반기 이 전환점을 돌아서 한 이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 년 정도 남으신 이 시점에서 하고 싶은 일 어떤 게 있나요?
어, 부산 시립의료원 내에 부설 아동병원을 어, 건립을 해서 우리 아동들이 이십사 시간 필수 응급의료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 저희 이 년간 남은 임기 목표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기 좋은 도시, 그리고 키우기 좋은 도시, 청년들이 꿈을 잘 펼치기 좋은 부산이 되도록 앞으로도 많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